이거 재롱이 왔어. 아이고, 제 일척으로 왔어. 일척으로. 하나, 만수, 다섯, 응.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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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악수. 이거 삼형제 다 나왔네. 응. 삼형제 다 나왔어요. 우리 이쁜이도 나오고. 아이고, 그래. 잘 잤어, 이쁜이도? 지나왔네. 돌아다니네. 오빠들하고 같이. 추석날 아침인데. 재롱아, 이리 와. 맘마 줄게. 그래, 재롱아, 먹어, 빨리. 응, 재롱아, 맘마 먹어. 맛있는 거야, 이거. 아이고, 자식들, 이쁘구나. 응. 이지가 앞뒤 나왔어. 내가 재롱아 부르니까. <laughs> 앞뒤 나왔어. 우리 이쁜이도 나오고 같이. 추석날 아침인데, 새벽인데. 지각 안에서 아주 이쁘다. 응, 맘마 많이 먹어? 물도 싹 갈아줬다. 내도 밥을 줘야 내가 밥을 먹는데 마음이 편하지. <laughs> 예, 이쁘다. 오늘 저 외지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사람들 발걸음 조심하고. 이쁘다. 이쁜, 이쁜이 벌써 다 먹었어. 벌써 다 먹었어. <laughs> 악수. 그렇게 입이 짧았어. <laughs> 마마 더 먹어. 빨리. 오빠도 다 먹었네? 오빠도 다 먹었다. 응. 가서 놀을까? 놀래고? 재롱아, 맘마 많이 먹어라. 재롱이가 많이 먹어야 된다. 재롱이도. 이거 장난한다. 이거 둘이, 둘이 장난 잘한다. <laughs> 장난 잘한다. 저, 절로 나가지 마. 글로 나가지 마. 이쁘나, 글로 나가지 마. 거기 위험해. 차길이야. <clears throat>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찻길이야. 여기 찻길이야. 찻길. 여기 있지 마. 저로 들어가. 들어가. 여기 차에 있지 마. 찻길. 여기 찻길이야. 위험해. 저기 차 온다. 차 온다. 여기 찻길이니까 위험하니까 저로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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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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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들어가 빨리. <laughs> 빨리 차 온다. 차, 차 와. 차, 차. 일로 가 있어. 차 오니까. 여기 차 오니까 위험해. 거기 가 있어. 저로. 재롱이 거기 있니? 이분아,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따라왔어. <laughs> 재롱 부린다. 이분이 재롱 부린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까지 따라와서 재롱 부리네. <laughs> 놀이터까지 와서. 이 자식. 어디가, 어디, 어디. <laughs> 여기까지 따라왔네, 이 자식들. 재롱아. 재롱 부리 아주 완전히 재롱둥이야, 재롱둥이. 추석날 아침에 기분 좋아? 맘마도 맛있고? 기분 좋아? <laughs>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따라왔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기분 아주 참 좋네, 오늘. 막둥이가, 막둥이 재롱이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기분 좋아, 기분. 아이고, 기, 기분 좋아. <laughs> 만세. <laughs> 이놈들 여기까지 따라왔네. <laughs> 이놈들 여기까지 따라왔어. 예, 예. 딴 동네인데 여기까지 따라왔어, 이놈들아. 아, 이 자식들이 여기까지 따라왔네. 여기까지 따라왔어. <laughs> 절로 가, 이제. 글로 가. 여기 니네 동네 아니야. 이쁘나. 아이고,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여기까지 왔어, 여기까지. <laughs> 여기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와. <laughs> 재롱 부린다. 여기까지 와서 재롱 부려. 따라와서. 가자, 빨리. 가, 절로 이제. 계속 따, 따, 따라오네. <laughs> 이거 봐라. 어디가, 어디, 어디. 이쁘나? 가, 빨리 가, 이제 절로 가. 글로 가. 너희들 집으로 가, 빨리. <laughs> 가, 이제, 빨리. 저기로 가.
이쁜이 여기 있었니? 이쁜아, 가자. 맘마 먹자. 가자. 동생들이 많이 왔다 갔어. 가자. 맘마 먹자. 가자. 빨리 와. 네가 또 일로 나왔네? 다시. 왜 계속 쫓아다니니? 가자. 너 집으로 가라니까. 여기 이제 저기 이쁜이 오빠 또 있다 여기. 맘마 줘야 된다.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빨리 와. 응, 빨리 와서 맘마 먹어. 이리 와. 이쁜 친구들이 여기 다 왔네. 응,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재롱 부린다. <laughs> 이쁜이 앞에서 재롱 부린다. 너 맘마 거기다 놨으니까 가서 먹어. 네 맘마 거기다 가서 놨으니까 가서 찾아 먹어 빨리. 빨리 가서 빨리 맘마 먹자. <laughs> 재롱 하자. 자, 이분아 빨리 와 이리. 음, 골디야. 음, 오늘 추석날 아침인데 골디 나왔네 일찌감치. 어, 배고프지? 맘마 줄게. 어, 맘마 먹자 빨리. 이쁘라 우리 골디. 응, 기다리고 있었어? 어, 애기 이쁘라 우리. 그래 골디 맘마 맛있게 먹어. 송돔도 많이 줬다. 추석날 아침이다. <laughs> 많이 먹어. 네 새끼들 저쪽에서 아주 잘 놀아. 근데 여기 있는 녀석이 안 보여. 네가 있어서 그런가 봐. 못 봤, 못 보지. 벌써 한 닷새는 넘어. 일주일 거진 내가. 저쪽에 재롱이 한 명은 잘 있는데 여기 한 재롱이 한 놈이 또 있는데 네가 있어가지고 엄마가 있으니까 도망갔나 봐. 얼른. <laughs> 엄마가 무섭는가 봐. 거기에 덩치가 너보다 더 크니까. 골디야, 맘마 많이 먹어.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이따 저녁 때 또 만나자.
아이고, 왜라 우리 하백이 있었어? 하백이 이런 하백아. 하백이 어저께 저녁 때 어디 갔었어? 어저께 저녁 때 결석했어 하백이. 응, 이리 와. 맘마 먹자. 응, 빨리 와. 하백아. 응, 하백이 오니? 아이고 이쁘라 우리 하백이. 빨리 와, 일로. 맘마 먹자. 그래, 이리 와 빨리. <laughs> 나무 향 많다. 풀향. 이리 와. 응, 응, 빨리 와. 응, 맘마 먹자. 하백아, 이리 와. 하백아, 야, 어, 맘마 먹자. 응, 응, 하백아. 응, 맘마 먹어. 응, 응, 이쁘다 우리 하백이. 하백아, 맛있게 먹어라 우리 하백이. 어저께 저녁 때는 왜 또 놈아 결석했니? 밥은 내가 주고 갔는데 찾아 먹어서? 아, 이쁘다 우리 하백이. 오늘 저 추석날 아침인데 낯선 사람들도 많이 오고 차들도 많이 오니까 차 조심, 사람 조심해. 아이고 이쁘다 기다리고 있었네. 장남이도 저기 있었고. 아이고 이쁘라 우리 이쁘리. <laughs> 아 이쁘라 이쁘리. 아이고 새끼 잘 잤어? <laughs> 잘 잤어? 그래? 가자 마마 먹자. 배고프지? 아이고 아이고 재롱 부린다. 아이고 재롱 부리네 이쁘리. 이쁘리 재롱 부린다. 이렇게 <laughs> 악수 이렇게. <laughs> 일어나. 먼지, 먼지 묻어. 먼지. 응, 먼지 묻었어. 아이고 <laughs> 일어나. 가자. 빨리 와. 가서 마마 먹자. 응, 등점이 왔어? 응, 아이고 이쁘라 우리 등점이 왔네. 응, 그래. 아이고 이쁘라 우리 등점이 왔어. 아이고 이쁘라 우리 등점이. 이쁘다 우리 등점이. 응, 그래. 작은 이쁜이도 왔어? 장남이도 오고. 응, 아이고 이쁘다. 이쁜이도 아유, 맘마 줄게.
그래도 다 기다리고 있었네. 이쁘다, 이게. 응. 그래. 장남이도 이리 와. 장남이도. 응, 장남이도. 응, 장남이도 이리 와. 응, 이거 봐. 작은 이쁜도 있었고, 응, 장남이도 있어. 아이고, 이쁘다, 우리 장남. 응, 가만히 있어. 응, 이쁘다, 우리 장남이. 응, 그래, 마마 줄게. 으쌰. 배고프지? 응, 그래. 아이고, 추석날 아침에 니네들 마마 맛있게 먹어서 이쁘다. 맛있는 것도 더 많이 줬으니까 많이 먹어. 아이고, 이쁘다. 오늘 저 사람들, 낯선 사람들도 많이 오고 외부 차도 많이 오니까 차 조심, 사람 조심해. 연휴지만 오늘 추석 연휴 때문에 상황이 많이 바-, 환경이 바뀌었어, 니네들 아침에. 천천히 다 먹거라. 아, 이쁘다. 장남인 다 먹었어? 장남아, 다 먹었어? <laughs> 장남인 다 먹었니? 그래, 이따 저녁 때 늦지 마. 구름아, 여기까지 마중 나왔어? 어저께 하고 똑같이, 똑같은 장소로 왔네. 일찌감치 마중 나왔네. 어저께. 아이고, 배고프지? 구름이. 아이고, 이쁘라, 우리 구름이. 응, 가자, 구름이. 응, 구름아, 가자. 수어 선사해. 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응, 가자, 가자, 빨리. 응, 빨리 왔네, 구름이 식당에. <laughs> 아이고, 이뻐라. 아, 이뻐라, 우리 구름이. 악수, 악수, 악수. 응, 어, 마마 먹기 전에 악수해야지. <laughs> 재롱 부린다, 재롱 부린다. 구름이 재롱 부린다. 아, 이쁘다, 우리 구름이. 응. 그래, 마마 줄게, 구름아. 이쁘다, 우리 구름이. 물도 새로 싹 갈았다. 구름아. 아, 이쁘다. 우리 오늘, 오늘 추석날이, 추석날이 아침인데, 여기에 뭐 저기 숲이니까 뭐 사람들 그렇게 많이 안 올 거지만, 등산객도 드문드문 올 거야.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니까. 사람들 발걸음 조심하고, 날이 흐려가지고 소나기 좀 올 것 같다. 소나기 오면 비 잘 피우고. 아, 이쁘다, 구름이.